버비카면 <목 Kos> 우리 오늘 우리가 다 듣는다. 아 그럼 이제 주문하면 되네. 중로 아 불고기 그리고 국물 탕탕탕 탕테라포마소 야, 야 우리 세개총 돼지 한 식키자. 이거 필수야. 입... 하나는 갈비 이긴 사람 시키게 하자. 음, 그래. 음, 뭔데 뭔데 음, 아, 바위 바위. 잠깐 저기 그래, 내게네아 전만 피해라. 이정파 잘렸을 김치고기전으로 차라리 아, 야 지금 그래. 배고픈데 전을 먹겠다고 너네가 이거 촌내지게 같이 먹어야 되니까 골뱅이 무침 시켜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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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김치고기전 하나 진짜로? 렛츠고 김치고기전이 웬만이야 골뱅이 밥도 주겠지? 얼마 진짜 한 1인분만 <laughs> <2인물만 웃음> 시켜주시겠어 1인분만 드립니다 밥도 안드리딱 여섯 개 드립니다 밥을 요 밥을 안 먹어요 그러면? 밥을 안 먹. 려요그 이거 시킬 필요 없어 그러면 하나 치우실까? 고깃밥 게임만보 하면 안 돼요? 공기법 공기법. 대신 네. 개인기라도 뭐라도 해 봐봐. 오늘 이거 어, 새제로 여러분 시... 개인기 하시는 아, 분 있어요? 시인으로... 아무도 없어요? 안에다 나 마술 하나 보여드려야겠다 안에다. 네, 오케이 <laughs> 제가요. 네이 기다란 젓가락을요 호환으로 넣을 거예요. 아, <laughs> 진짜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네. 거짓말. 피안 나겠어? 요네한번갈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따라하지 마시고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니까. 많이 많이 넣어봐야지. 아니야 자주 넣어본 사람이 경무가 있구나잘하니까 이게요? 오, 오, 오찬이네, 오찬이네. <목소리가> 어! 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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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가 진짜 거말하는 거, 밖에서 네, 네. 진행하신 분이 아. 경멸의 표정으로, 아, 진짜. 이러고 있으니까 실패 아, 그러면은 아, 아. 제가 그 물구나무, 물구나무 10초 해가지고 여 네. 6개 하는 음, 걸로. 오케이. 이장 옆으로 쭉 치워주세요. 와, 아. 한년만에 리더로 탑. 이거는 진짜 그냥 피디님이 그렇게 다고 음. 해라, 얘들아. 이거잖아요. 연, 연습 한번 해볼게요. 한 번. 해볼게요. 아, 너무 오랜만이라서. 아, 열수 있구나. 감사합니다. 아, 예, 예. 그 예. 아 이거 아, 어떻게. 10초 준비 식이이이이제하이 아, 이제 거잖아 이제이제이 자식, 이 자식, 도전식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자이자 도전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자이이자 4, 1 2, 3, 4, 5, 6, 7, 8, 9, 8 10, 오1 12, 13, 14, 15, 1 2 8 2 <만>